멜로디 멜로디. 강력한 무슨 초기.
물방 라플.
물방.
아, 내 닉네임 봤다 안 나오겠다 이거. 순아. 물방 따왔다. 아프지? 응? 이게 영무빙이야. 나 물방 입고 나왔거든? 적배 쪽에서 봤다 이거. 뭐야? 대박 소식. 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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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 기다. 기다려봐. 기다려봐! 삐삐삐삐삐 삐아봐 삐아봐.
왜 왜 왜 왜 왜 아 씨발. 짝방 짝방.
적배 필. 왜 안 죽어?
안돼 안돼.
적배 필. 됐다.
안 됐다.
A로 가, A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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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A에서 울배 온 거야? 어디서 온 거야? 맞다.
야, 이쪽 설 먹어 가서.
위티 설 먹었어.
이 사라지마 봐. 아, 사라 먹었어?
아, 나, 나 묵자, 나 묵자, 형들. 강남 영역!
아, 한 번, 한 번.
뭐하노?
형 먹었다면서.
나 안 묻다!
왔다 왔다. 꽃빵으로.
꽃빵 봐봐, 꽃빵 봐봐. 그냥 싸워봐, 싸워봐, 그냥 싸워봐.
에롱.
나이스.
이게 챔스리가. 와.
올킬밖에 안 했어, 오킬밖에. 음.
이형 핵이에요?
싹
야, 필요하다, 필요하다. 어, 왜 그럴까? 어, 핵 아니야? 지랄하고 있겠지, 또.
질러봐.
어, 나 빠질게, 나 빠질게.
삐 나왔다.
아, 적배 있다.
나이스.
아, 삐롱.
삐롱 삐롱.
삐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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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
나이스.
무빙 샷발 그냥 미쳤다, 미쳤어 그냥. 오늘 오후쯤 되면 형들 못 만날 수도 있어. 나 레전드 가면.
벌써 이백 판 했어?
아, 맵 좆됐다 이거. 아, 조졌다 이거. 해양 뜨는 거 아니겠지 제발. 아! 아 맞다, 이거 맵 바뀌었지. 아, 좆됐다 이거 맵 모르는데 나 이제. 아, 그니까 물, 물 먹어봐 형들. 물폭 진짜 개, 개사기폭 하나 까줄게. 물 먹어봐.
아니구나.
빨리 물 먹어봐, 물 먹어봐.
물 먹었어.
물폭 까줄게, 가봐. 뭐야, 왜 가까, 가까이서 터지지? 끝났나?
적배들 적배.
야, 물새 물새 밑에 물새 물새.
어, 씨발 뭐야?
어?
<laughs> 씨발 뭐야?
에 삐롱 앞에 안 봐도 돼. 허리 컸다. 아 얘네 물, 에
아, 이거 A쇼
야,
넷이야 얘네.
A쇼 A쇼 됐어요.
쇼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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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딘.
쇼딘 보는 중.
쇼딘 쇼딘 쇼딘.
A 막아놨어.
쇼딘에 쇼답 스나까지. 라플 쇼에서 안 나왔어. 숏 나온 거 보고 있어. 쇼 안에 있어. 계속 껴있어. 아, 피하시 뺄게. 야, 쇼딘 쇼딘 총구보였다. 뭐해 얘네? 좀 머리로 안 왔어. 머리
어, 나 홀
쇼딘
머리 머리.
먹었어. 홀 먹었어.
아니야, 쇼딘?
쇼다네, 쇼다네.
됐다.
미션 성공.
나이스.
동네에서 왔다. 하나 더.
나이스. 아니야, 이 층 끝이네.
야, 이 층인 것 같은데요?
아, 미안해.
정면클 정면클.
폭 하나.
나 전진 한번만 나갈게.
야, 우리 A 먹어놨어. 얘들아, 이 층 봐야 돼, 이 층. 내가 찍어줄게. 홀대가까지
홀클이
어, B 바닥도 한번
끌.
홀. 아니 기억자 스나.
봐줄 수 있나?
어, 막 진짜 또 스트레스.
야, 격자에, 아, 저 격자에 이 층 있거나 이 층.
아니 격자에서 뭐 하고 있었을까?
아, 머리포. 아, 머리포까지.
아니 진짜 격자에서 뭐 하고 있었을까?
A 셋, A 셋, A 셋, A 셋. 얘들아, 나 머리 안 질렀어. 포기. 야, 슛 줄게. 이 층이랑.
따자 일하 따자.
네.
내가 삐꾸 보면 되나? 삐꾸 볼게요.
아 진짜 맞다. 아니 진짜 말이 안 돼.
뭐가?
봐봐 씨발 말이 안 된다 했잖아
어, 얘 뭐야, 저거.
야, 야,
얘들아.
걸렸다. 위티 형의 눈은 정확하다, 씨발. 야, 나 가족 걸어놨어.
삐입고 사운드 있어요.
제리코야. B가라고, B.
삐입고 사운드 있다.
제리코야, B가.
제 맵 숙련도 높지. 나 나가 뒤질게 진짜로. 아까 I I need you like.
아, B야, B, B. 홀대가 클이야, 홀대가 클.
삐꾸 폭 일단 안 맞았고.
B층이야, B층.
아 얘 아니네. 얘 클랜 없는 애잖아. 얘 아닌데 다른 애인데. 아니 얘 아니야.
아, 가족 노렸다. 아, 미친 새끼, 씨발.
얘 아니야 얘 아니야 얘야.
삐꾸.
나 A 한 명 와야 돼.
삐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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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.
아, B꾸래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안전하게.
와리 하나, 와리 하나, 와리 하나.
삐꾸 다운. 다운, 다운, 다운.
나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.
와리, 와리.
그 와리래.
얘 모르는데 한 명 초 땡겨. 뭐 어디야?
삐꾸, 삐꾸.
삐입고예요.
나 안 뚫리지? 나 그냥 A 볼게.
아니 얘들아 보호 모드는 자주 걸려 원래.
한 명.
신고 많이 먹으면 핵 아니야. 들어왔네.
<laughs>
아니 저거 저거 빨팅은 나도 많이 떠봤어 얘들아.
네?
<laughs> 우리는데?
나
제가 이 층 보면 안 될까요?
스나가 한 명 쏟아지면 좋긴 해.
아, 삥 났다. 아, 뭐야.
바닥 스나 한명 왔고.
제발.
와, A 뛴다, A 뛴다.
아, 쇼딘 뭐야? 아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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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딘 피시, 쇼딘 피시, 쇼딘 피시, 쇼딘 피시.
야, A 뛴다, A 뛴다.
블루베리 됐다.
리벤지 샷.
둘 다. 아, 아 좀! 아 그만 좀 까!
아, 바다 필. 내려와 필.
나이스.
잡박지랑 에롱 클리어.
아, 라플이 보네.
이거 반지, 이거 반자 필이야.
형, 형, 라플 필이야, 라플 필.
필, 필 있지 않아 이거? 바꿨다 바꿨다. 같이 있다 같이 있다.
필이야, 라플 필. 스나가 필이야.
반자 같이 있다.
알았어, 일단 한 번만 말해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쟤 안 죽냐, 그게?
와. 이게 위티야? 아, 이게 위티지.
요즘 폼이 좀 장난 아닌데?
A 코스나의 장미다리 셋이었어.
A 코스나 다운이야.
어, 장미다리 셋, 장미다리 셋.
포, 포, 포.
연막인데? 독갔어, 독갔어. 나이스, 장미다리 다 다운, 장미다리 다 다운.
에이, 살때만 잡으면 살짝만.
기역자, 기역자. 기역자의 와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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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인 왼쪽, 형 왼쪽, 거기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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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왼쪽. 나이스, 서래, 서래, 서래. 어땠어 왼쪽 브리핑?
어, 좋았다, 좋았다.
그거야, 그거야. 그 설 존나 빠르네 진짜 아무리 봐도.
와 키키색.
뭐야, 위티 아니야 이 목소리?
안녕하세요. 이겨보자.
생기동이 남자야.
생기동 싼데? 레나놈이야. 설, 설 해볼게.
아, 예, 왔다. 예, 개구, 개구 피 사십.
둘인데?
그거 잡으면 개구. 삼십에 사십이야, 형.
같이 수도 있다 이거. 나이스. 아, 좋아.
승리.
야, 이거 유튜브에 올려줘 이기면.